진짜 초등학교 때 바지 오줌도 싸기도 했어요, 진짜로.
애기니까.
너무 무서우니까. 총동네가 진짜 무서운 거 알아요.
네.
형상 듣지는 못했지만 보기는 했죠. 그때부터 느꼈지만 저는 몰랐죠. 애기였으니까.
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십니까. 천룡사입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선생님, 오늘부터 이제 유튜브 촬영하게 됐는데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오늘은 이제 선생님이 지금까지 살아왔던 얘기를 좀 들으려고 했는데 어렸을 때 이제 신기가 있었던 얘기나 아니면 선생님 어렸을 때부터 좀 특별한 얘기가 있으면 그 얘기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네. 특별한 얘기. 저는 정말 깡시골에서 태어났거든요.
음,
진짜 진짜 시내버스도 없는 그런 깡시골에서 태어났는데 진짜 초등학교 하나, 중학교 하나, 고등학교 하나 이런 데 있는데 다 걸어서 다니는 그런 깡시골에서 태어났거든요.
네. 어, 음, 음,
그래서 학교 학생 수도 진짜 한 30명? 한 반 30명 정도?
음, 네.
1, 2반 이 정도 되는 곳에서 태어났고 되게 무난했어요.
음,
그리고 뭐 진짜 뭐 조금만 나가면은 뭐 이렇게 이제 나가면 조그만 이제 읍내 이런 데에서 이제 자랐는데 <laughs> 조금 나오면 이제 시내 이런 데 같은 것도 진짜 뭐 서울같이 막 생각하고 막 이랬던 그 공간에서 살았거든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뭐 서울은 이제 꿈도 못 꿨었고
네.
그런 곳에서 그냥 진짜 다 친구들도 다 그 사람 다 집안끼리 다 알고 네, 그런 곳에서 살다가 좀 유별났죠, 저는.
음,
유별났어요. 어렸을 때부터 뭐 진짜 남들이 얘기하자면 뭐 보지 못하는 것들 막 이런 것도 막 혼자 보고 막 이러니까 그때는 아기 때였으니까 초등학교 때였으니까 막 신기하니까 막 나는 이런 것도 본다 저런 것도 본다 막 이런 얘기를 하다가 이제 그런 걸로 인해서 따돌림도 진짜 많이, 많이 당했거든요.
음, 음, 네. 아,
왜냐하면 그거는 이제 총구석이다 보니까 그래서 뭐 좀 그랬어요, 애기 때.
음,
<laughs>
음. 그러면은 어렸을 때 막 초등학교 때 다닐 때부터 그런 느낌이 좀 보이는 게 있었어요? 다른 사람을 보면.
그쵸. 아니 귀신을 좀 많이 봤어요.
아,
거기가 시골이다 보니까 산도 많고 물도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진짜 밤에는 차도 안 다니고 그래도 그런 곳에서 막 진짜 귀신 막 지나가는 것도 보고 막 이랬는데 저는 이제 남들이랑 다 똑같은 줄 알았어요.
네, 네, 네. 음,
그냥 이제 시골이다 보니까 똑같이 이렇게 보고 하는 줄 알았는데 저만 그런, 이제 인지 생각해보면 저만 그랬던 거예요.
음, 음,
친구들이 좀 불길하고
음,
쟤는 막 그렇고 혼자서 막 그러고.
음,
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안 보려고 했고 말도 안 하려고 그랬고 좀 소심해졌죠.
네. 아,
원래는 막 발랄한 성격에 막 이랬는데
음,
집에서도 그랬어요. 집에서도 언니 집에 뭐가 있다 그러면 제가 언니가 둘이거든요.
음, 네.
그래서 이제 언니 집에 뭐가 있다, 막 움직인다 막 이러고 그랬는데 언니도 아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면서 막 그런 것도 있었는데, 저는 당연한 건 줄 알았어요.
음, 음,
처음에 당연한 건 줄 알았어.
음.
근데 그게 아니었던 거죠.
사람들이 좀 궁금해할 만한 게 가족분들은 그런 분이 한 분도 안 계세요?
꿈 같은 건 잘 꿨죠.
어떤 음,
선몽 같은 거. 그러니까 뭐 그런 거죠. 무슨 일이 일어나기 전에 꿈을 꿨다든지, 오늘 꿈이 안 좋다, 뭐 꿈자리가 사납다.
네. 음.
뭐. 근데 그러니까 촌 사람들은 그런 거 많이 꾸거든요.
그럼 가족분들은 뭐 귀신이 보인다거나 이런 어,
그런 거는 못 들어봤어요. 그러니까 그런 거는 못 그런 얘기를 안 해봤죠. 대화 자체를 안 해봤어요.
음.
저희 가정 환경 그 자체가 대화를 잘 안 해가지고 <laughs> 대화를 잘 안 했어요.
근데 이제 선생님 같은 경우는 언니한테도 뭐 언니가 뭐가 있다. 근데 언니분들은 그런 게 느껴지지가 않아서 어,
그치. 쓰잘데기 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.
음,
그냥 눈 감고 자라 그러고.
음.
<laughs> 그랬었죠.
그럼 어렸을 때 그런 여러 가지 뭐 봤던 것들이나 이런 일들 중에 좀 기억에 남는 게 있을까요?
초등학교 때, 아니다, 중학교 때인가?
네,
그 친구들하고 밤에, 초등학교, 밤에 이제 초등학교 그, 우리 많잖아요.
네.
우리 알면 동상들. 막 이순신 장군 동상들, 막 책 읽는 아이들 이런 거 있잖아요.
아, 네네. 네, 네,
그런 거 보면은 막 귀신 있다고 옛날에 막 그랬었잖아요.
네네.
예, 그 애들이랑 이제 저녁 늦게 이제 친구들하고 이제 막 이렇게 놀다가 초등학교를 갔는데 그 놀이터 있는 데서 이제 놀다가 이제 그 동상 있는 데를 갔어요.
네.
갔는데 애들 막 이제 무서운 얘기를 했죠. 얘기를 하면서 갔는데 진짜 그 형상이 보이는 거예요.
음,
귀신이.
음,
근데 그 친구들한테 말하면은 왕따 당할 것 같고 놀림 받아갖고 막 이래가지고 혼자 보고 아 귀신이다 하고 말을 못한 적도 있었어요.
아, 어.
그게 제일 기억이 많이 나요. 지금도.
그러면 귀신을 봤을 때 선생님 어렸을 때잖아요.
네.
무섭거나 그러진 않았어요?
무서웠죠. 진짜 진짜 초등학교 때 <laughs> 바지 오줌도 싸기도 했어요.
네, 애기니까.
진짜로. 너무 무서우니까. 그래서 나만 보이고 다른 친구들은 안 보인다 그러니까 진짜 진짜 무서웠어요.
음, 음,
그래서 뭐 저희가 아파트에 살았었거든요.
네.
5층에 살았는데 그 엘리베이터 타는 것도 너무 무서워가지고 걸어 올라가고 그랬었어요.
음,
진짜로.
음.
<laughs> 그런 기억이 나요.
그럼 아기 때 귀신을 보고 하면은 뭔가 목소리가 들려요?
그때는 목소리는 들리진 않았어요.
그러면 진짜 영상만.
형상만 봤지. 형상만, 그 아기 때는 형상만 봤지 사람의 형체.
음. 그럼 그 장면이 기억이 나세요? 그 동상 위에 뭐 어떻게 앉아 있었다, 뭐 혹은 뭐 남자였다, 뭐 이런.
저희 그 동네에 가면은 초등학교에 진짜 그 책 읽는 아이 해가지고 여자아이가 있어요.
네네네. 네.
그리고 이순신 장군님이 이렇게 딱 있단 말이에요.
네.
갑옷을 입고 이순신 장군님이 이렇게 칼을 딱 들고 이렇게 딱 서 있는 게 있는데 그 옆에 여자의 머리가 단발머리인데 머리만 딱 이러고 있는 거예요.
네네. 음, 음. 네.
어깨.
이순신 장군은 어깨.
네. 머리, 목만 이렇게 해가지고 딱 붙어 있는 거예요. 어깨 딱 붙어 있는 거예요.
아, 몸은 없고.
몸은 없고 목만, 딱 요만큼만.
어, 몇 살 정도 돼 보였어요?
중학생, 고등학생들, 그 학생들 여기 이렇게 검은색 그 교복 입었을 때 그때 60년대 딱 그 느낌이었거든요.
음, 아, 네네. 아, 아,
진짜 똑단발이었거든요. 요만큼 딱. 근데 목밖에 없어. 그러니까 얼굴은 좀 그래 보였어요. 학생?
표정은 어때 보였어요?
표정이요? 표정이 입이 없었어요. 근데 입이 없었어요.
아,
눈만 있고 코하고 눈 있고 목만 있고 머리 똑단발.
뭔가 좀 슬퍼 보였나요?
아니요, 눈이 그냥 정면 주시 이래가지고 입이 없으니까 눈 동그래가지고 진짜 저 그때 저 애기 때였어요.
아, 그냥 멍 때리고 있는. 음,
진짜 그게 너무 무서워가지고 보고 <laughs> 하고 도망간 적도 있어요. 그 동상은 그 저녁에 되면은 그 동상만 가면 그 얼굴이 있으니까 그 근방에 막 돌아서 또 가고.
음,
아, 학교에 또 그런 거 있었단 말이에요.
음.
야영 같은 거 텐트 쳐놓고.
네, 네, 네.
저 당시에는 그랬거든요. 운동장에 텐트 쳐놓고 막 이랬는데 거기 못 가고.
어, 그럼 야영을 참석을 못 하셨어요?
그랬었어요. 야영했는데 그 텐트 안에서 절대 못 나왔죠. 저녁.
아,
그러니까 그 근방에만 도는 거예요.
아,
애들이 저기 가서 놀러 가자 해도 못 갔었고. 그래서 애들이랑 교류 관계도 좀 많이 그거 됐었죠.
아. 그 사람들 많이 모일 때 낄 수가 없으니까.
네, 그렇죠.